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설교 시간을 좀 이렇게 할애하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을 좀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장맛비로 이 중부지방과 충청도, 지금 특히 서산, 태안, 예산 쪽에 많은 이 비가 내렸죠. 모든 뉴스가 장마에 집중하고 있을 때에 조용히 뉴스 하나가 올라왔는데 충격적인 뉴스입니다. 대법원에서요, 아직 동성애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동성애 부부를 인정하는, 거기에 준하는 그러한 이 법의 판례가, 이 판결이 나오게 됐습니다. 동성애 부부를 생활 공동체로 인정하는 이 판결이 떨어지게 된 것이죠. 이 법조인들의 말에 의하게 되면 사실상 대법원에서 동성애 부부를 인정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퀴어 축제 반대 집회를 하고 국회에 가서 반대 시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허망한 소식을 듣게 되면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나 이렇게 절망적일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판례는 그냥 판례가 아닙니다. 판도라의 상자를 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법치국가라고 말하고 있고 법 아래 있다 하지만 이것은 법의 횡포고 국민들을 무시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뉴스에서 동성애 부부가 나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러면서 변호사는 마치 정의의 승리인 것 마냥 떠들어대고 있는데, 앞으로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이러한 세상에서 살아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느 날 아들이 같이 살 사람을 데려왔는데 남자를 데려온 것입니다. 상상이 가십니까, 여러분? 저희가 뉴질랜드에 있었을 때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져서 부모와 자녀가 의절하고 그 자녀가 호주로 이민 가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그 부모가 얼마나 절망과 낙심이 되었는지를 저희는 보았습니다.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그런데 그 법의 판례가 어저께 판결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야금야금 인간의 기본 질서를 지금 마귀가 무너뜨리고 있는 세상입니다. 정말 세상이 이래야 되는가 생각이 듭니다. 이제 가정도 무너지게 되고 교육도 무너지게 되고 법까지 이렇게 무너지게 되면 이 나라는 결국 망하는 길밖에는 없다는 것이죠. 뉴질랜드가 한때는 95%가 기독교를 독실하게 믿었던 나라였습니다. 선교사도 1985년대에는 2위로 세계 선교 2위 하는 국가였었습니다. 그랬던 나라가 오늘날 5%밖에 기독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거룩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성애법이 통과될 때 뉴질랜드의 95%나 되는 기독교인들이 단 한 사람도 반대 시위를 벌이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겉으로는 잘 믿는 것 같고 화려해 보이지만 그들의 믿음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나타내지 못했던 그러한 허울뿐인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는 세상에 밀리게 되고 오늘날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뉴질랜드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보게 하십니다. 그런데 동성애 부부를 인정한다? 도대체 어떻게 하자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도 않았는데 이러한 판례가 나온 것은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이렇게 마귀는요, 우리가 방심할 때 공격합니다. 장마로 온 국민이 장마에 대한 뉴스로 빠져 있었을 때 조용하게 들어와 가지고 이 판결을 내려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언론은 어떻습니까? 일제히 비판하는 기사는 전혀 내지 않습니다. 오직 국민일보만이 이것에 대한 규탄하는 소리를 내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세상입니다. 지금 마귀가요, 언론과 정치와 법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에게 동성애 천국의 나라를 물려주게 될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최근에 유엔에서 한 15살짜리 소녀가 각국의 나라들 대표들 앞에서 어른들에게 따끔한 비판을 하고 있는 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말씀을 이어갑니다.
You have stolen my dreams and my childhood with your empty words. People are suffering. People are dying. Entire ecosystems are collapsing. All you can talk about is money and fairy tales of eternal economic growth. How dare you? I shouldn't be up here. I should be back in school on the other side of the ocean. You have stolen my dreams and my childhood with your empty words. People are suffering. People are dying. Entire ecosystems are collapsing. All you can talk about is money and fairy tales of eternal economic growth. You are failing us. But the young people are starting to understand your betrayal. And if you choose to fail us, I say we will never forgive you. The eyes of all future generations are upon you, is where we draw the line. The world is waking up, and change is coming whether you like it or not.
기후변화로 인해 세계가 지금 환경이 엉망이 되어가는 것을 놓고 유엔 안보리에 가가지고 어른들을 질책하고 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환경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이제 동성애라든가 그러한 것들을 차별금지법, 낙태법이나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하나도 막아주지 않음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의 세대가 언젠가는 저렇게 우리에게 질책할지 모릅니다. 어른들을 질책할지 모릅니다. 저는 동성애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게 되면 분명히 훗날 우리 자녀들이 우리들을 막아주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채찍질하고 우리를 원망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낙태 신문에 보니까 낙태법이 또 우리나라 통과가 됐잖아요. 아이를 임신한 여인이 낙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살인으로 이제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어머니 뱃속에 있게 되면은 아이가 그 안에 죽으면은 그것이 뱃속에 나와야지만 아이가 생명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어머니 뱃속에서 낙태를 하게 되면 그 아이는 살인으로 그 인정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벌써 이러한 악한 법들이 통과가 돼가지고 지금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정말 이러한 세상의 법 앞에, 세상의 이러한 권력 앞에 힘이 없습니다. 이게 너무나 한탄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에베소서 6장 말씀 보게 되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싸워야 될 상대는 이렇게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아직 영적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갈수록 세상은 악해져 가고 있죠. 제가 이 귀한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까지 말을 하는 거 정말 싫습니다. 하나님 말씀만 증거해야 되는데 정말 우리가 몰라도 너무 모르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마귀가 은근슬쩍 온 세상이 다른 이슈로 집중하고 있을 때 슬그머니 이러한 문제를 통과시켜버리는 그러한 마귀의 전략을 보면서 혀를 내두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양문교회는 작지만 그렇지만 약하지 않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수호하고 말씀을 붙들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 양문교회는 이러한 거대한 세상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지혜로워야 됩니다. 이 시대를 분별해야 됩니다. 마귀는 이처럼 항상 우리의 허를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 속에서도 마귀가 주는 메시지를 보아야 됩니다. 봐라, 너희가 아무리 해도 안 돼. 포기해. 기도하지 마. 기도해도 안 돼. 이렇게 마귀는 항상 우리에게 이러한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런 말에 미혹되지 말고 오직 주의 말씀 붙들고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 보니까 야고보 사도는 그 서두에서부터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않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 지혜를 가지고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지혜와 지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혜와 지식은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식은 이 땅에서의 이치를 아는 것이라고 한다면 지혜는 하늘의 원리를 깨닫는 것입니다. 어떠한 범주로 본다고 한다면 지식보다 지혜가 더욱더 높고 깊고 넓은 차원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지식은 정보는 많지만 허상과 실상을 구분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지혜는 허상과 실상을 구분하는 그러한 분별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지식은 증가하는데 지혜는 점점 갈수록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식의 속도는 빠르지만 지혜의 속도는 느립니다. 왜냐하면 지혜는 속도와 함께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느 미래학자가 말하기를 인류의 지식이 73일마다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2050년에는 지금의 지식 가운데 쓸모없는 지식은 1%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지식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2050년도 되게 되면은 그 수많은 지식 가운데 1%만 쓸모있는 지식이 된다는 것이죠. 지식이 많다고 사회가 좋아지는가? 그렇지도 않습니다. 요즘 보게 되면 우리나라가 살기 좋은 나라 같습니까? 저는 전혀 그런 것 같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가 보이질 않습니다. 분명히 환경은 좋아졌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더욱더 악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기주의와 개인주의, 이러한 세상이 더욱더 강팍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쉬운 것은 세상에 바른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점점 갈수록 감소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미국을 걱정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혜로운 리더가 없다는 것이죠. 트럼프 후보가 오늘 아침에 신문에 보니까 이러한 말을 했더라고요. 김정은이가 나를 보고 싶어 할 것이다. 나는 그와 잘 지낼 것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리고 핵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나라와 잘 지내면 좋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도 아니고 미국이 지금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이죠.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도 우리나라의 미래는 암담합니다. 바이든은 나이가 81살인데도 불구하고 연임하겠다고 저렇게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치매다, 또 기억력이 좋지가 못하다 이런 소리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권력의 욕심을 붙잡고 있다는 것이죠. 미국은 지금 앞서 제국들의 그런 패망의 길을 걸어가는 것 같습니다. 영국이 그러했듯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것 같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없으면 여러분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시편 14편 1절에서 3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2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3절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인생을 굽어 살펴보시는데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했더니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없다고 하는 자가 어리석다는 것입니다.
딱 오늘날 세상이 그런 세상 아닙니까, 여러분? 성경은 못 배운 사람을 어리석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말하고 있는 어리석은 사람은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어리석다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천재라고 말하는 프로이드나 또 찰스 다윈이나 리처드 도킨스 같은 무신론자들이 결국에는 가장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요, 전체를 보는 눈을 가지고 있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현실이나 현상만을 보는 눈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실이나 현상만을 보는 사람은 언제나 흔들리고 불안합니다. 그러나 지혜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은 언제나 현상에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잠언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 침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영적인 혀를 뚫어주는 말씀이 바로 잠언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막혀진 것, 우리 인생에 막혀진 혀를 뚫어주는 것, 하나님과 영통을 뚫어주는 것, 잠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혈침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 잠언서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혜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언의 솔로몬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잠언 1장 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기서 근본이라는 여러분 단어가 참 재밌습니다. 근본이라는 단어의 근자 단어가요, 나무의 뿌리라는 뜻입니다. 나무의 생명력은 줄기나 잎새에 있지 않죠. 바로 보이지 않지만 땅속에 깊이 박혀있는 뿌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생명을 공급받고 성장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근본이라는 것은 나무의 뿌리를 말하는 것인데 그 뿌리가 무엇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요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생명력이 나오게 되고 거기서 하나님의 지혜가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줄기에서 잎사귀에서 생명력이 나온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결국 그의 인생은 멸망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 어리석은 사람은 돈이고 성공이고 명예고 내 선택과 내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진정한 지혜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믿음은 인생이 현상이 아니라 인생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될 때 우리 안에 생명력을 얻게 되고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덧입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는 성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고 그냥 주시는 것이 아니라 넘치도록 후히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저녁 가운데 여러분, 다른 것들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 누가복음 본문의 말씀을 함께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누가복음 말씀에는 의외로 잃어버린 것을 찾는 것에 대한 그러한 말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말씀 보게 되면 잃어버린 양, 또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 돌아온 탕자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고, 또 삭개오 19장 말씀 보게 되면 우리가 읽었던 본문 앞부분을 보게 되면 삭개오, 세리장이었던 삭개오가 주님께 돌아오게 돼서 믿음을 갖게 되었는데, 삭개오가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보니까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잃어버린 자를 찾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세 명의 사람에게 주인이 므나라는 한 드라크마, 므나라기도 하고 드라크마라고 하는데 이 므나를 주는데요. 각자가 한 개씩 받았는데 그 열매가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받은 사람을 주인이 하나밖에 남기지 않은 것을 보고 책망하고 결국 빼앗고 그를 끌어다가 앞에서 죽이라고 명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 되게 살벌한 그러한 말씀이죠. 마태복음 25장에도 이와 같은 비유가 나옵니다. 달란트에 대한 비유죠. 5달란트 받고 2달란트 받고 1달란트 받은 사람들 모두가 열매를 맺었지만 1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것을 묶어두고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자 주인에게 책망을 받고 밖에 나가서 이를 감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누가복음에서는 한 므나는 우리나라 돈으로 한 100만 원 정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열 므나 같은 경우에는 한 1,000만 원 정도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 므나를 받았던 첫 번째 사람은 한 므나를 가지고 1,000만 원을 남겼고, 또 두 번째 사람은 한 므나를 가지고 500만 원을 남겼고, 그런데 이 한 사람은, 마지막 사람은 주님께서 그 한 므나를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도 남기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갖다 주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주님이 책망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그 구원해 주신 삶을 통해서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원하신다는 것이죠. 이 한 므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셔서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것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러한 것을 놓고 우리가 믿음으로써 전혀 그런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는 성도를 향해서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지금 누가복음 19장은요, 그 배경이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사역을 마무리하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가시고자 하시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한 므나에 대한 비유, 달란트에 대한 비유를 하시면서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삶이, 구원받은 자의 삶이 그 합당한 삶을 맺지 않고 열매 맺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너희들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있는 것마저도 빼앗기게 되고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번째 사람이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가운데서 무엇을 놓쳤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이렇게 책망을 받는가? 22절 말씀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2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바로 알았느냐라는 단어예요. 이 종은 주인의 마음을, 주인을 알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를 못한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 가장 어리석은 것인데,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성경 말씀도 읽지 않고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보면서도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게 되면요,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 가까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요한복음 15장 말씀 보게 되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게 되면 내 계명을 지키는 거라고 했습니다. 내 계명을 지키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게 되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질 때 주님은 우리 안에 삶 가운데서 기도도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삶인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 한 므나를 가졌던 사람은 그것을 몰랐다는. 그러나 한 므나를 가지고 다섯 므나를 남긴 사람, 한 므나를 가지고 10므나를 남긴 사람은 무엇을 알았다는 거예요? 주인의 마음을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은 자녀로서 이 세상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정말 하나님을 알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열매를 남기는 거예요. 복음을 증거하고 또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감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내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고 자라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4절부터 27절까지 이제 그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어리석은 자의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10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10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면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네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이 어떻게 보면 한 므나는요, 이 마지막 사람에게는 어떻게 보면 기회라는 것이죠. 구원을 받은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그래서 내 마지막 가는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 영광의 열매를, 영광을 올려드리며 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열매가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살고 믿음으로 살았던 10므나를 남기고 5므나를 남겼던 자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10므나를 남긴 자에게는 그 앞에 20 앞부분의 말씀 보게 되면 10고을을 얻고 권세를 얻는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10 고을을 주실 뿐만 아니라 10 권세도 주셨는데 그 있는 한 므나가 있는 자에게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성실한 자에게, 충실한 자에게 그러한 상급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열매가 없는 삶은요, 하나님께 책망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요, 열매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달란트 비유가 왜 나온 것일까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왜 나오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비유는 상당히 살벌하게 끝납니다. 한 므나를 남겨진 그 사람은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결국 있는 것마저도 빼앗기게 되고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이 말씀을 듣게 되면서 내가 한 므나는 아니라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런가요? 여러분이 정말 첫 번째, 두 번째 사람일까요? 여러분은 혹시 세 번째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여러분들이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는 대부분 나는 10므나고 나는 5므나를 남긴 사람을 생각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그런 걸까요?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주님 앞에 그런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한 므나를 남긴 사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미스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저녁 가운데 우리가 정말 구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인생의 기회를 놓치는 게 아니에요. 놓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영광에 되어지는 삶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참된 구원을 주셨는데 그 구원받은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지 못하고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을 사는 것이 어리석은 자고 악한 자고 미련한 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이 종은 무엇을 몰랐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이 자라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되면 우리가 전진하기를 원하시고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있는 것마저도 빼앗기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확실하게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의 삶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제대로 몰라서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고 있는 것마저 빼앗기는 자가 아니라 주인께 칭찬받고 주어진 삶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매 맺는 삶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구원에 합당한 삶을 깨닫는 그러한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제가 새벽 기도 때마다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뜻대로 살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라고, 우리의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하며 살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삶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충실하게 살게 될 때 여러분, 열 고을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권세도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한 므나를 받은 사람에게 어마어마한 이러한 축복과 권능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한 가지 주님이 주시는 그 믿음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축복을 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능력이 정말 여러분 대단한 거예요. 이 복음의 능력을 깨달았던 무디 목사님은 수백만 명을 주님께로 인도했습니다. 이 복음의 능력 하나 가지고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1억 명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의 사도가 되었다는 것이죠. 구원의 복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에게는 이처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영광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림을 통해서 그가 구한 것이 하나님의 지혜였습니다. 그 지혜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다른 것 아니었습니다. 부귀와 영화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 하나님의 뜻을 아는 마음, 이러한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구했느냐? 첫 번째는 나는 작은 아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왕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선 나는 작은 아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었지만 이 백성들은 나의 백성이 아니라 주님의 크신 백성이라고 그랬습니다. 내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겸손하게 엎드려 구하면서 솔로몬이 왕으로서는 여러분, 왕에게 우리가 함부로 조언할 수 있습니까? 왕의 선택에 우리가 함부로 막을 수 있습니까? 그런 건 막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를 달라는 거예요. 그 귀를 달라고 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흡족히 받아주셔가지고 그에게 부귀와 영화를 넘치도록 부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솔로몬의 가장 큰 인생의 황금기는 다른 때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었을 때가 솔로몬의 인생의 가장 큰 황금기였습니다. 이후에 솔로몬이 열왕기상 4장부터 이후에 펼쳐지는 솔로몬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이 아니라 왕으로서 지켜야 될 많은 은금을 가지지 마라, 많은 병마를 가지지 마라, 많은 아내를 두지 마라, 이 세 가지를 다 어기게 되는 그러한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것이 부귀와 영화가 솔로몬에게 가장 위대한 것이라고 하면서 솔로몬의 부귀와 영화를 얘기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신앙적으로 볼 때는 솔로몬은 그 가운데서 어리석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솔로몬에게 가장 위대한 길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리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듣는 마음을 달라는 기도의 자리였습니다. 1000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은 딱 한 가지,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말했을 때 하나님의 지혜를 달라고 하는 그러한 지혜를 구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바로 솔로몬의 신앙의 황금기입니다. 오늘 이 저녁 가운데 저는 여러분들의 가장 큰 신앙의 황금기가 오늘 이 저녁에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만을 듣기를 원하는 간절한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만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이 동성애가 판치는 세상 가운데, 어둠의 영들이 판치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믿음으로써 담대하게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를 구하라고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무엇을 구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상황과 현실의 문제를 구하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우리의 인생 한 번 방향을 잘못 가게 되게 되면 그 인생은 끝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바른 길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가 붙들고 나아갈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이 복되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그런 인생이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